안녕하세요. 미스터티비의 이국영입니다. 네, 요즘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다 지금 이렇게 테니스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테니스. 저도 이걸 이십 년, 이십여 년 만에 이렇게 잡아보는데, 여기는 지금 일산 원마운트에 있는 아리 어, 테니스 클럽입니다. 어, 또 여기 또 좋은 점이 또 실내예요. 보통 보면 실외에 있잖아요. 근데 실내여서 또, 어, 사계절 네, 따뜻하게 아주 땀을 흘릴 수 있게, 어, 칠 수 있게끔 시설이 아주 잘 돼 있고요. 저 한번, 어, 체험을 하러 일산까지 왔습니다. 저를 오늘, 어, 하드하게 트레이닝 해주실 여기 아리 테니스 클럽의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후!
반갑습니다.
네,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원마운트에 위치하고 있는 아리 테니스클럽 대표 이태검이라고 합니다.
와, 후!
반갑습니다.
네. 아, 대표님, 예전에는 골프와 더불어서 테니스가 접하기 어려운 운동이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보면 워낙 많은 분들이 치고 있는데, 아, 어떻게 이렇게 또 붐이 또 불게 됐네요.
네.
네.
네, 요즘은 남녀노소 젊은 분들이 워낙 테니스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지금 테니스가 많이 활성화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네.
네.
저도 그래서 한번, 한번 쳐보고 싶었어요.
네.
네, 한 이십여 년 만에 또 이렇게 한번 라켓을 잡아보는데, 뭐 저도 이제 아시다시피 체육교육과를 나왔고 나름 운동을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또, 어, 도전하는 채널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간단하게 배워보고 선생님과 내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 좋습니다.
네, 그 칠 점 내기 뭐 이렇게, 예, 타이 브레이크라고 이제 있는데, 네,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 브레이크라고 하죠? 네.
아, 제가 볼 때 뭐 일 점도 못 낼 것 같은데, 어쨌든 또 남자들은 또 승부가 또 걸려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이제 점심 시간을 달려가고 있는데 점심 내기 한번, 네, 한번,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그럼 기초부터 한번 차근차근 한번 알려주시죠. 제가 이십, 이십 년 만이어가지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처음에 시작하는 그럼 테니스에 대해서 기본은 그립을 잡아야 되잖아요.
네. 그립. 네, 네.
아주 누구나 할 수 있고 쉽게 그립을 잡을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라켓을 오른쪽 발등 위에 놓습니다.
<clears throat> 발등 위에다가.
발등에 더 놓고 라켓을 가볍게 잡아서 들어 올려.
네. 네. 네.
그리고 왼손으로 가볍게 라켓의 중앙을 잡아주는 요 그립, 요 그립이 포핸드 그립으로, 어, 그립이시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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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포핸드 그립. 어허. 네네네.
포핸드 그립을 잡으시고, 자, 포핸드부터, 자, 라켓을 조금 더 뒤로 잡아주시고, 준비, 준비 하나 하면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스윙을 끝까지 빼고 왼발을 앞으로, 그리고 왼손은 이때 서핑하듯이 앞에다 잡아주시고 둘 하면서 스윙을 왼쪽 어깨 끝까지 둘, 그렇죠.
뒤로? 네네. 준비. 네. 네. 왼발 앞으로. 아, 어, 아, 그리고 다시 준비.
마지막까지 잡아주시고 다시 준비.
아,
하나 쭉 빼시고 왼발 앞으로, 왼손은 서핑 하듯이, 그리고 둘, 왼손 잡아주시고.
서핑하듯이.
네, 어우, 폼이 상당히 좋아요.
어, 아, 네.
이십 년 전에 기억이 새록새록 나시는 것 같습니다.
이십 년 전에. <laughs> 아,
네, 준비 하나, 둘.
어,
이것이 포핸드고요.
포핸드. 네.
백핸드는 자, 요즘 대세인 투핸드로, 투핸드로 알려드릴게요.
투핸드. 네. 네.
똑같이 왼쪽, 왼쪽 발 등에 놓으시고 왼손을 이 그립의 위쪽을 잡아주세요.
왼쪽. 네. 왼손. 네.
그리고 그대로 들어주시고 손목을 틀은 다음에 오른손은 가볍게 네, 그립에 감싸주시고, 포핸드의 반대 버전으로요.
네. 네. 네.
하나 하면서 뒤로 쭉 빼주시고 오른발을 앞으로, 그렇죠.
네. 어.
둘 하면서 쭉 나가주시고 오른쪽 어깨 끝에 마무리.
어.
다시 돌아오시고. 자, 준비.
들어오고.
하나, 둘. 어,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아.
하나, 둘.
둘.
아, 좋습니다. 서비스 같은 경우는 상대방한테 유일하게 테니스에서 있어서 내가 던져서 내가 질 수 있는, 내가 공격할 수 있는 유일한 게 서비스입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준비 자세, 준비해야 할 때 왼쪽 발을 앞에다 두고요. 그래서 준비 자세처럼 라켓 잡고, 기본적으로 이걸 토스라고 하는데, 토스를 나의 키랑 내가 제일 잘 칠 수 있는 높이에 맞춰서 토스를 던지고 친다.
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던져서 던지고 그대로 친다.
네. 타이밍이 그렇죠. 던지고 친다.
던져서 친다.
맞습니다. 어우.
어, 이거는 초보자들 사이에서는 그냥 서비스로 끝나겠는데?
초보자들 사이가 아니고요. 이렇게 넘기시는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처음에 시작하는데.
던지고 친다. 아,
그리고 이것조차도 타이밍이기 때문에 세게 친다고 세게 들어가는 게 아닌, 타이밍이 맞으면 맞습니다.
아, 던지고 친다. 아,
타이밍이 맞으면 공은 얼마든지 세게 칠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서비스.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자, 타이브레이크 칠 코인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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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열, 일 대 영.
일 대 영.
자, 아! 아이!
아,
아우! 갑자기 발리를 들어올 줄이야. 자, 이 대요.
이대요.
에이.
와우. 운으로 먹었다. <laughs> 들어갔다.
자, 사 대 이.
네. 아, 천장. 아유. 야, 이 천장이 여기네.
자, 오 대 이.
오 대 이. 자. 아이고. 하. 오 대 삼.
진심으로 힘든데요, 나.
<laughs>
야, 화이팅!
화이팅!
헤이.
아유, 세게 칠걸.
자, 육 대 삼.
일단 마지막 매치 포인트.
육 대 삼 매치 포인트. 아.
아. 오. <laughs> 아.
기쁩니다. 이겨서.
네, 어, 이렇게 코치님과 함께 어, 테니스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아, 진짜 이십 년 만에 쳐보니까 너무 힘드네요. 와, 왜 사람들이 이렇게 테니스의 매력에 빠져 있는지 진짜 몸소 느끼고 가는 날입니다. 네, 그리고 방금 랠리를 같이 간단하게 이제 게임을 쳐봤는데 대표님이 많이 봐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아닙니다.
네. <laughs>
어, 스트로크나 이런 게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진짜 꾸준히 하시면 선수 못지않은 그런 실력 가지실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정말로.
바로 식사하러 가시죠. <laughs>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신 우리 아리 테니스 어, 클럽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어, 원마운트에 오시면 꼭 여기 아리 테니스 클럽에 들르셔서 여러분들 이렇게 땀 한번 쫙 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한 시간 필요 없습니다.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네.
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스터티비의 이국영.
이태곤입니다.
<laughs> 안녕.